예수님, 성령님께 기도합니다. 사탄에게 빠지지 않게 하시고 시험에 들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꿈속에서 사탄이 오기도 합니다. 시험이 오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럴 때 예수님을 찾게 하시고 성령님만 무조건 찾게 하소서. 수와 찬사를 먼저 찾으면 안 됩니다. 아멘. 성령님께 함께 구합니다. 보고 선포하시도록 도와주시고 찬송을 통해 기적을 일으키시고 찬송을 통해 치유하시는 능력을 주시고 기도할 때마다 그 이루어지는 능력을 주소서. 또 기도할 때 사탄이 떠나가는 정도, 기도할 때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정도, 아픈 거, 질병들, 그리고 그 사람의 소망들, 고통스러운 것들, 고민들, 이 기도할 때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멘. 오늘 이렇게 세상에 오늘 방황했습니다. 그래서 누가 기도할 때 예수님이 울고 있었을 때, 아, 내가 잘못된 생활을 하고 있었구나. 사탄이 마귀가 시험에 꿈에서 나타나, 가짜 예수님, 가짜 산자가 있었구나. 나는 정말 헷갈렸구나. 방황하지 말자. 나는 다른 게, 비록 교단은 아니지만, 다르지만, 아, 예수님이 이 교회를 날 구원해 주셨다. 나는 다시 가야 하노라. 그 말씀을 저에게 깨닫게 했습니다. 예수님 감사할지어다. 방언기도입니다. 이번 방언기도는 꿈속에서 방황하지 말고 내 빈집을 두지 말고 내 빈집에는 예수님과 함께 한다는 거, 내 빈집에는 성령님과 함께 한다는 거, 내 시험에 들지 않게 한다는 거, 그리고 사탄과 싸워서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을 예수님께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아직도 부모님의 인연을 끊겠다고 엄마하고 아빠들이 이렇게 또 싸우기도 합니다. 저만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아, 근데 내가 솔직히 4개월 동안 끊다가 이번에 예수님이 그래서 그랬습니다. 형제 이웃을 사랑. 좀 힘들어도 고통스럽겠지만 너도 힘들겠지만 삼촌들이 너를 간섭하는 걸 알아. 그럼 너가 돈 더 벌어. 돈을 더 잘 벌어서 너도 전진해. 그러면 무서울 거 없다. 두려워하지 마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모시고 사랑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아, 그래서 그 말씀을 깨닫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말씀, 그리고 찬양하는 거, 찬양을 통해 치유할 수 있다는 거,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 또 기도를 통해서 병을 고칠 수 있다는 거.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제 무릎을 기도합니다. 사브리케 마사베 사브리케 마사바 사브리케 마사베 사브리케 마사베 사브리케 마사바 사브리케 마사바 사브리케 마라바라 사브리케 마사베 사브리케 마사베 시케 마사 사브리케 마사베 사브리케 마사베. 성령님 항상 기도했습니다. 방언을 달라고요. 지금 기도할 때 방언을 할 때 뭐 또 다른 방언이 있다면 성령님 방언을 주셔서 이 방언을 통해 꿈에서 마귀 사탄을 싸운 적도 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성령님 방언으로 사탄과 마귀를 싸우고 그 질병도 고치시는 아픈 병도 하나하나마다 치료주시는 주소서. 사브리케 마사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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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베 마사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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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브리케 마사베 사브리케 마사베 사브리케 마사베 카바 사브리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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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브리케 사브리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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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라바라바라바라바 사브리카바 사베 사브리카마 사브리카바 사브리카바 사브리카라라야라바라바라 사브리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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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브리카바. 아멘. 아멘. 또 해야 되니까 잠깐 멈추고요. 성령님께 기도합니다. 방언을 주소서. 기도합니다. 방언을 주소서. 주 예수님을 성령을 통해서 주옵시고 성령이 임할 때마다 하나님 자녀를 허락하소서. 그리고 저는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구원자가 되어서 한 사람 전도할 때마다 구원받고 그 사람의 또 성령님께 임하여 내가 그 사람 고칠 때, 기도를 이루어질 때 그 사람이 더 성령으로 또 주는 거듭나게 하소서. 저도 이제 거듭나게 원합니다. 아멘. 성령님, 성령님께 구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주시고 성령님께 구하여 기도를 주소서. 성령님께 대적합니다. 성령님 통해 기도과 대적할 수 있는 능력을 주소서. 성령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 자신의 급주 그 말씀으로 얘기하소서. 나중에 돈 벌면 봉사일 하겠습니다. 구제일 하겠습니다. 아멘. 이 개인 명함으로도 만들어 하더라고요. 왜? 그 개인 명함 줄 때마다 주라고 문자를 기도해 줄 테니까. 이게 이제 너는 여자를 만날 때가 아니고 너는 막 이리저리 돌아다닐 때가 아니고 삼촌이고 뭐 친척들이고 뭐 간섭하지 마, 간섭이든 뭐든 무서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지금 너 그럴 때가 아니다. 너는 기도하고 기도할 때마다 이런 일이 있습니다. 아멘.
오늘 성령님께 구합니다. 더 많은 깨달음을 주시고 이따 주소서. 사베리카 마사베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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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베리카 마라바라바라바라 사베리카 마사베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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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바. 아멘. 성령님 두 손 올립니다. 이 두 손 얹을 때 성령님 방언을 통해서 사탄과 마귀를 무찌르게 해주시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말다 예수님과 십자가 지고 할 때 예수님의 앞에서 사탄과 마귀들을 내쫓게 하소서. 그리고 주의 성령으로 찬양과 기도를 주소서. 아멘. 대적하여 사탄과 마귀를 싸우게 하소서. 천고천사를 주소서. 하나님이 천고천사 대천사 미카엘과 날만 있는 수호천사를 보내어 개 개인마다 주는 수호천사를 주소서. 아멘. 사베리케 마사베 아바 사베리카 마사베 사베리카 마사베라카 사베리카 마사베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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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베리카 마사베리카 마라라라라라라 아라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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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야. 아멘. 하나님, 방귀도 보는 사람들을 통해서는 할렐루야가 필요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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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처음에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나중에 수호천사 받아서 성령의 방언을 주셨습니다. 사베리케 마사베 사베리케 마사베 사베리케 마사베 사베리케 마사베리카 마라 사베리카 마사베리카 마사베리카라. 근데 오늘은 이번에 달에는 성령이 방언을 주셔서 성령님께서 기도할 때마다 또 다른 방언을 주셔서. 아멘. 사베리케 마사베리케 마사베 사베 사베리케 마사베 사베리케 마사베 카라 사베리카 마사베리카 마사베리케 마사베 사베리케 마사베. 아멘. 사베리케 마사베리카 마사베리카 마사베 사베리케 마사베리케 마사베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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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베. 아멘.